배틀그라운드 역시 평균 오십육 프레임 이상으로 기대 이상의 게임 성능을 보여줬는데요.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노트북 리뷰를 준비하고 있는 여기는 말방구 실험실입니다. 오늘은 최근 핫한 제품이죠. 완전히 풀 체인지된 갤럭시북 쓰리 프로 삼육공을 준비해봤습니다. 과연 새롭게 돌아온 갤럭시북 쓰리 프로 삼육공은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그리고 성능은 어느 정도 차이를 보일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Go go go! 자, 오늘 준비한 제품은 앞서 말씀드린 삼성전자의 간판 컨버터블 모델, 바로 갤럭시북 쓰리 프로 삼육공이 그것입니다. 이번 제품 역시 인텔 이보 플랫폼 인증을 받았는데요. 그 덕분에 갤럭시북 쓰리 프로 삼육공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가 있죠. 가볍고 세련된 thin and light 디자인, 초고속 충전과 장시간 지속되는 배터리, 스튜디오급 카메라와 마이크뿐만 아니라 인텔 와이파이 식스를 탑재해 최대 세 배 빠른 인터넷 환경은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처럼 확실히 인텔 이보 플랫폼은 세대를 거치면서 휴대성과 품질, 디자인은 물론 안정성과 내구성까지 소비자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 풀 체인지된 이번 노트북의 디자인은 과연 어떨까요? 전체적인 디자인은 갤럭시북 프로 라인업의 디자인을 그대로 계승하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알루미늄 unibody 역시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컬러는 그라파이트 컬러로 외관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꽤나 단단하고 튼튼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십육형 삼백육십 도 회전 힌지를 탑재해 풀 알루미늄 바디로 제작을 했음에도 두께는 십이 점 팔 밀리미터로 슬림하게 디자인됐습니다. 중량은 약 일 점 육육 킬로그램으로 휴대하기에도 괜찮았는데요. 갤럭시북 쓰리 프로 삼육공과 갤럭시북 쓰리 프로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바로 삼백육십 회전 힌지를 지원한다는 사실이 아닐까요? 그 덕분에 이번 제품은 태블릿 모드, 피씨 모드, 텐트 모드, 스탠드 모드를 활용, 노트북처럼 사용하다가도 태블릿처럼 자유자재로 형태를 변경해가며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멀티터치는 물론 사천구십육 단계의 필압을 지원하는 S펜을 기본 제공하는 만큼 실시간 필기 및 드로잉을 필요로 하는 사용자라면 충분히 관심을 가질 만하겠죠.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중요한 건 성능 아닐까요? 이번 갤럭시북 쓰리 프로 삼육공은 십삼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일삼육공 피 프로세서와 인텔 아이리스 엑스이 그래픽스 내장 그래픽을 품고 있습니다. 특히 십삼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로 넘어오면서 전체적으로 clock이 향상됐는데요. 티디피는 이십팔 와트로 동일하지만 최대 부스터 clock 또한 오 점 영 기가헤르츠로 성능이 향상됐습니다. 실제 프로세서의 성능을 테스트할 수 있는 Cinebench 알 이십삼을 통해 테스트를 해본 결과 멀티코어는 만 천오백육십이 점, 싱글코어는 천팔백이십사 점을 보여줬습니다. 십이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일이육공 피 프로세서와 비교하면 멀티코어는 약 삼십 퍼센트, 싱글 코어는 약 십오 퍼센트 향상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개인적으로 멀티코어 성능도 성능이지만 싱글 코어 역시 기대보다 더 높은 성능을 보여줬는데요. 또한 크로스마크 벤치마크로 테스트해본 결과 역시 천칠백팔십칠 점으로 향상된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램은 엘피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바이트 쿼드 채널 구성으로 제작됐습니다. 온보드 타입인 만큼 별도 확장은 불가능합니다. 저장 장치는 피씨아이 사 점 영 규격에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엠 닷 투 슬롯이 한 개라는 점이겠죠. 읽기는 육천팔백이십구, 쓰기는 사천구백십이 메가바이트 퍼 세크로 속도 역시 빠르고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제품에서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점은 인텔 아이리스 엑스이 그래픽스의 내장 그래픽 처리 성능의 변화였는데요. 그래서 실제 다이렉트엑스 십일 기반의 성능 테스트인 파이어 스트라이크로 테스트를 해본 결과 총점 오천삼백십 점, 그래픽 점수는 오천칠백팔 점을 보여줬습니다. 다이렉트엑스 십이 기반의 테스트인 타임스파이에서는 총점 천구백삼십사 점, 그래픽 점수는 천칠백오십 점을 보여줬는데요. 이 정도면 전세대 갤럭시북 프로 투 인텔 아크 에이 삼오공 탑재 모델과 거의 비슷한 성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이렉트엑스 십이 테스트 역시 아크 그래픽까지는 아니더라도 십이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 대비 월등한 점수를 보여줬습니다. 그럼 게이밍 노트북이 아닌 갤럭시북 프로 쓰리 삼육공으로 과연 게임도 돌아갈까요? 그래서 다양한 게임을 테스트해봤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리그 오브 레전드를 쓰리 케이 해상도 가장 상위 옵션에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그 결과 최소 이십팔, 평균 백삼, 최대 백이십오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평균 백삼 프레임 이상으로 안정적인 게임 플레이가 가능했는데요. 두 번째 게임은 오버워치 투를 쓰리 케이 해상도 낮은 옵션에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그 결과 최소 삼십삼, 평균 육십오, 최대 백이십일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세 번째 게임은 배틀그라운드를 일구이공 곱하기 일이공공 해상도 기준 매우 낮은 옵션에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그 결과 최소 이십칠, 평균 오십육, 최대 백사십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배틀그라운드 역시 평균 오십육 프레임 이상으로 기대 이상의 게임 성능을 보여줬는데요. 총 세 가지 게임을 테스트해본 결과 갤럭시북 쓰리 프로 삼육공에서도 제법 게임이 들어갔습니다. 크, 따봉! 그럼 발열은 어떨까요? 당연히 게이밍 노트북은 아니지만 게임을 돌린다면 발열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세 개의 게임을 테스트하는 동안 평균적으로 온도는 팔십 도에서 팔십오 도 내외로 안정적인 온도 유지가 가능했습니다. 확실히 이번 노트북은 곳곳에서 신경을 많이 쓰는 적을 찾을 수 있었는데요. 그럼 쓰리디 렌더링 성능은 어떨까요? 블렌더 비엠더블유 테스트로 확인해 본 결과 씨피유 렌더링은 사 분 오 초, 지피유 렌더링은 사 분 십사 초를 기록해 렌더링 성능 역시 향상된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번 노트북의 디스플레이는 어떨까요? 갤럭시북 쓰리 프로 삼백육십으로 넘어오면서 디스플레이는 십육형으로 더 커지고 해상도 역시 시원해졌습니다. 십육 대 십 화면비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플러스 해상도에 쓰리케이를 지원할 뿐만 아니라 다이내믹 아몰레드 투엑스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최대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은 물론 가변 주사율 역시 지원하는데요. 갤럭시북 쓰리 프로 삼백육십의 장점이라고 하면 높은 색역도 빠질 수가 없겠죠. 디씨아이 피 쓰리 백이십 퍼센트를 만족할 뿐만 아니라 아몰레드답게 명암비 역시 백만 대 일로 상당히 높습니다. 밝기는 최대 오백 니트, 베사 에이치디알 오백 인증도 받은 만큼 단순 컨텐츠 소비용 제품이 아닌 크리에이터를 위한 생산성 노트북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품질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터치와 함께 와콤 기반 사 점 구육 단계의 필압을 지원하는 S펜을 기본으로 제공하는 만큼 태블릿 모드를 활용, 창작을 위한 디바이스로 활용하기에도 좋아 보였는데요. 디스플레이와 함께 중요한 건 사운드 아닐까요? 이번 제품은 사운드 부분에 있어서도 향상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에이케이지 튜닝은 물론 돌비 애트모스 기술을 적용한 건 동일하지만 무려 쿼드 스피커를 탑재했기 때문이죠. 두 개의 오 와트 우퍼, 두 개의 이 와트 트위터를 적용했음 물론 그릴 사이즈 역시 상당히 커졌습니다. 여기에 돌비 애트모스의 소프트웨어를 통한 공간 음향 효과 역시 더 좋아져 입체감 있는 사운드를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정말 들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디스플레이 상단에는 팔십칠 도 시야각의 풀에이치디 웹캠과 noise canceling dual 마이크가 탑재돼 있어 쾌적한 환경에서 온라인 회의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베젤을 얇게 제작했다는 점이 장점이라 할 수가 있겠죠. 키보드는 숫자 패드가 포함된 풀 사이즈, 거기에 시프트 키가 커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키스트로크는 좀 짧은 편이지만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한 키보드, 거기에 소음도 크지 않아 업무 및 학업용으로 사용하기에 괜찮았습니다. 물론 삼 단계로 조절되는 백라이트 역시 빠짐없이 지원합니다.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은 바로 터치패드였습니다. 화면비가 십육 대 십으로 늘어난 만큼 그 공간을 터치패드 사이즈를 키우는데 할당했다고 할까요? 무려 삼십구 퍼센트나 더 커졌습니다. 이 정도면 마우스 없이도 충분히 다양한 작업을 이어갈 수 있어 보였습니다. 당연히 유리 표면 처리 역시 되어 있습니다. 전면 버튼에는 지문인식 센서가 포함돼 윈도우 헬로우를 통한 보안 기능 역시 사용 가능합니다. 특히 이번 제품부터는 삼성 패스 역시 포함돼 지문인식을 활용한 자동 완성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만큼 편의성 부분도 좋아졌습니다. 거기에 보안 성능도 강화됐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 Secured Core 피씨 규격을 충족했음 물론 갤럭시북 시큐리티 솔루션이라는 소프트웨어를 추가로 탑재해 다양한 환경에 노출되는 노트북에 어울리는 구성을 갖췄습니다. 뿐만 아니라 갤럭시 전용 소프트웨어를 통한 손쉬운 사용 역시 향상됐습니다. 갤럭시 기기 간 연동을 통해 작업의 효율을 높일 수 있는 갤럭시 ecosystem이 강화됐기 때문이죠.
퀵 쉐어는 물론 기존 노트북의 편리한 데이터 백업을 지원하는 스마트 스위치, 갤럭시북 하나로 갤럭시 앱 통합 로그인을 지원하는 갤럭시북 익스피리언스는 물론 갤럭시 스마트폰과의 연동성을 통한 유기적인 생태계 구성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확실히 갤럭시 ecosystem은 시간이 지날수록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은데요. 참고로 이번 노트북의 배터리는 칠십육 와트시로 one day computing이 가능하도록 설계됐습니다. 실제 일반적인 동영상 스트리밍 시에는 최대 여덟 시간 이상 사용 가능했습니다. 물론 사용 환경에 따라 최대 열아홉 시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그럼 이번 노트북의 포트 구성은 어떨까요? 왼편에는 full size 에이치디엠아이 일 점 사 포트가 한 개, 썬더볼트 사 타입 C 포트가 두 개, 반대편에는 이어폰 마이크 통합 포트, 유에스비 삼 점 이 타입 A 포트 한 개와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가 일 점 사 버전이라는 점은 아쉬웠지만 썬더볼트 사 타입 C 포트를 통한 디피 출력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단점이라 보기에 어렵겠죠. 자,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갤럭시북 쓰리 프로 삼육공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당연히 처음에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을 했지만 어느덧 리뷰는 게이밍 노트북처럼 진행이 됐는데요. 그만큼 많은 변화가 있었고 소비자 입장에선 충분히 매력을 느낄 만한 구매 포인트를 많이 찾을 수 있었습니다. 십삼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최신 저장 장치와 메모리를 탑재한 풀 체인지된 이번 갤럭시북 쓰리 프로 삼육공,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모니터는 크게, 램은 많이, 하드는 못해먹겠네. 맨날 똑같은 거 더 이상 못하겠어요, 스승님. 도대체 언제 전설의 컴퓨터 구매 비법을 전수해주시는 거죠?
이제 너에게 이 비법을 전달해 줄 때가 온 게로구나. 받거라.
아니 이건...
노트북도 말방구.